안녕하세요. 저는 포스코 기업 실무형 취업교육생 김지은입니다. 저는 대학교에서는 정보기술과학을 전공을 하고 그다음에 보안 리스크 분석을 부전공으로 하였습니다. 어, 제가 취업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아는 지인분이 취준생들을 위해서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고 추천을 해주셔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경영 시뮬레이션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각 부서들을 저희가 역할 분담을 해서 이 각각의 부서들의 업무 성과 그리고 업무 프로세스를 느낄 수 있었던 시뮬레이션입니다. 저는 현장 조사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현장에 나가서 조원들이 각자 느낀 점을 가지고 이제 팀미팅 시간에 의논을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여기에서 서로 느낀 점이 다르다 보니까 이거를 공유를 하고 그리고 협의점을 찾는 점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이 기업의 씨에스알 활동인데 타 기업들도 포스코처럼 어, 취준생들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을 더 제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혼자 취업 준비를 할 때는 기업의 실질적인 업무를 배울 수가 없었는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어, 실무자들에게 진짜 이야기를 듣고 코치를 받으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마친 뒤에는 이제 기업에 대한 분석과 어, 직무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졌으니까 이것을 토대로 이제 코치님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